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의사 아만입니다. 삼성의 상반기 기대작인 에스 이십일이 다른 해보다 빨리 출시할 것이라는 이야기와 함께 여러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던 중 카메라 모듈과 연관되어 디자인이 변화할 것이며 블레이드 베젤이 탑재될 수 있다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이전에 전해드렸는데요. 일반적인 스마트폰의 형태를 생각하며 이 정도면 많이 디자인에 고민했고 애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삼성은 혁신이 무엇인지 보여주려고 작정한 것처럼 이전에는 생각해보지 못한 형태로 사용자에게 즐거움을 안겨줄 준비를 하고 있으며 새로운 음향 시스템과 발열 관리를 보여주는 특허를 출원한 것에 대한 소식이 있어서 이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출처: 삼성전자가 더블유아이피오 World Intellectual Property Office에 확장 가능한 내부 공간을 갖는 전자기기에 대한 특허를 올해 이월 출원했고, 이 문서는 시월 십오일에 게시되었으며 네덜란드 아이티 전문 매체인 렛츠고 디지털에서 이를 기사화하여 신뢰도를 더했습니다. 삼성 갤럭시 음향 쿨링 특허. 삼성은 이번 특허에서도 이게 가능해? 라고 생각이 드는 오디오 출력의 음질을 크게 높이기 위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처럼 디스플레이 패널이 팝업되어 프레임에서 튀어나오면 그 뒤쪽으로 공간이 생기고, 이것이 스피커를 위한 공명 챔버 역할을 해서 전문적인 오디오 경험을 실현 가능하게 해주는데요. 이 특허 문서에서 삼성은 스피커 공명 챔버를 만드는 방법을 삼십오 페이지에 걸쳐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하우징은 전면 및 후면 패널로 구성되며 그 사이에 모든 구성 요소가 배치되는 구조인데요. 하나 이상의 스피커가 전면 패널 바로 아래 위치하며 마이크, 전면 카메라 모듈 및 다양한 센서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는 전면 패널 및 유연한 화면과 함께 이동할 수 있는 구조이고, 화면의 상단 부분은 하우징이 함께 움직이지 않고 안쪽으로 접히면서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안쪽으로 접히면 그 뒷면의 안쪽, 그러니까 하우징 내 음향 장비를 위한 추가 공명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또한 스피커는 측면 요소에 가깝게 배치되어 사운드의 방사 효율을 향상시키게 되며 스피커를 좌우로 나눠 최적의 음향 효과를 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더불어 쿨링 팬도 설치되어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열을 효과적으로 발산해 줄 수 있도록 했네요. 문서에서는 디스플레이 소재로 삼성 갤럭시 폴드와 유사한 플라스틱 폴리머 디스플레이를 사용이 언급되었지만, 삼성이 최근 출시된 갤럭시 Z 플립과 갤럭시 Z 폴드 투에서 사용했던 추가 긁힘 방지 유티지 Ultra Thin Glass가 사용될 수 있으며, 이 기술이 적용될 시점에 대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좀 더 이후의 모델에 적용될 확률이 높다고 렛츠고 디지털은 전했습니다. 최근에 더 많이 축적된 디스플레이 변형 기술로 인해 삼성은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스마트폰으로 만족할 수 없는 오디오 성능 때문에 포터블 스피커를 가지고 다녀야만 하는 불편함이 줄어들 수 있겠죠. 또한 이제는 스마트폰이 울림통을 통해 나만의 미니 콘서트 홀을 만들어줘서 오디오에 대한 갈증을 어느 정도 해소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불어 스마트폰에도 더욱 쾌적한 게임 사용 환경을 조성하도록 도와주는 쿨링 팬이 들어가서 더욱 고사양의 게임을 원활하게 돌리는 놀라운 시대를 경험하게 될 것 같네요.
마무리. 오늘은 삼성의 차세대 스마트폰에 채택될 수 있을 것 같은 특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소식은 이천이십 원더키드를 보면서 오지 않을 것 같았던 이천이십 년은 왔고 실제로 만화에 등장한 에이아이와 마이크로칩 등 많은 기술들이 실제 우리 상황에 쓰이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삼성의 또 다른 혁신이 비록 당장 현실화되긴 힘들어도 언젠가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라는 기대에 오늘 소식은 혁신을 기다리시던 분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겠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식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뷰하는 의사 아만이었고요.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